안녕하십니까 기술사님들, 오랜만에 찾아뵙게 됐습니다. 오늘은 기술사 공부 방법론, 기술사 공부의 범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지난번 강의 때도 설명드렸지만 여러분들은 열심히 공부하는데 왜 합격을 못 하시는 걸까요? 네, 오늘 설명드리는 것처럼 그 중에 또 하나는 기술사 공부 범위에 대한 내용입니다. 네, 우선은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건축시공기술사가 공부하기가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네, 관련되는 부분들의 내용들이 상당히 많다는 거죠. 네, 설계에서 기본적인 건축 설계, 뭐 디자인, 경관 쪽, 뭐 이런 부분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구조 설계, 또 요즘 트렌드인 안전, 그 다음에 우리가 어, 건축물을 준공하고 나서의 이후의 일들인 유지관리에 대한 내용들, 그 다음에 토목 구조 설계 해서 관련되는 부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림에 보시는 것처럼 건축 시공만 공부하셔서는 여러분들이 안 된다는 내용인 거죠. 네, 뒤에 보시는 것처럼 네, 정답은 지금 바로 이겁니다. 우리가 일하고 있는 건축 시공 쪽에 관련되는 부분의 업무들의 일정 부분의 교집합처럼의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알고 가셔야 된다는 거죠. 네, 물론 설계 쪽 업무, 토목 설계 쪽 업무, 유지관리 쪽 업무, 안전관리 쪽 업무에 이 전부까지는 아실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지금처럼 요 관련되는 부분의 업무를 알고 가셔야 된다는 거죠. 네, 그 내용은 바로 지난번에도 설명드린 것처럼 건축시공기술사라는 부분이 어떤 일을 하시는 분들입니까? 네, 시공사에서는 현장소장, 그 다음에 씨엠이나 감리 쪽에서는 감리 단장님의 역할, 그리고 발주처에서는 감독관의 역할 해서 해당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거기에 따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역량을 가지신 분들이 건축시공기술사라는 거죠. 그래서 관련되는 시공의 단계 앞선에 건축 사업계획 승인, 그 다음에 착공, 그 다음에 준공, 그 다음에 최종 유지관리 턴오버까지에 관련되는 관련 참여자들의 업무를 이해를 하셔야지만 꼭 여러분들이 시공기술사에 합격을 하실 수 있다는 부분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요 부분들이 건축시공기술사 시험 공부의 범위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독학을 통해서는 좀 어려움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꼭 학원을 방문을 하시고 학원의 도움을 받는 부분이 가장 여러분들이 효율적으로 빨리 합격하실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 백삼십 회 시험도 며칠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화이팅 하셔서 모두 건축시공기술사 합격하시기를 기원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